여러분 안녕? 빰빰 빰빰스 주인장 이민웅입니다.
빰빰스.
그래서 일단 와디 씨한테, 와디님한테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네.
아까 이제 제가 못 모르고 나이키 매장 가서,
아, 훌륭한 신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훌륭한 신발은 맞습니다.
근데 그 표정 다시 한번 아까 살, 살려놨지?
맥스 구십칠의 형광이 아, 아 근데 그게 아는 사람들은 다 토요일 아침에 가요.
음. 왜요?
그때 물건이 들어오거든요. 대박템은 거기서 끝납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나이키에서 좀 좋은 거 살려면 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그냥 이런 영상 보고 그걸 사면 돼.
예. 아.
그리고 사람들이 물어보거나 신발 이야기 나오면 한두 마디면 그냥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
자, 이거예요.
그래요?
잘 아시는 신발이잖아요.
반스.
네, 오늘은 뭐 절대 광고 이런 거 하나도 없고 전부 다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거를
노광고, 노광고.
엄마, 아빠 나갈게 라기라고 있어.
보여드리는 거예요. 너 일 층에 문 못 열잖아. 너 키가 안 돼서 문이 안 열리는데?
제가 봤을 때 너무 평범한 반스인데요?
너무 평범한 반스잖아요. 그냥 이런 걸 신으시라는 거예요.
예.
그 대신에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
자, 이거 그냥 어, 평범한 반스인데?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아는 사람들은 이거 아, 애너하임 판이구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애너하임이 뭐냐? 반스가 시작한 도시예요.
아.
캘리포니아 애너하임.
어.
거기서 육십육 년도에 반스가 만들어졌고 거기에 반스 공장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예. 음?
그 나온 실루엣을 최대한도로 살린 신발이 반스 애너하임 팩입니다.
하, 뭔가 스토리텔링이 되네.
그리고 네, 이게 authentic이라고 그 육십육 년에 만들던 그 쉐입인 거예요. 지금 팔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가격도 너무 저렴하네요.
네, 근데 이거를 신으면서 오히려 그 맥스 구십칠 형광색을 사셨을 때는 아마 그래도 적어도 십몇만 원 주실 거란 말이에요.
그치, 십이만 원은 줬지.
네, 근데 평소 때 입으시는 약간 깔롱진 스타일에도 이게 굉장히 발목 짤뚱한 그런 슬랙스에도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어?
예. 그러, 그러네요.
반스네? 아, 애너하임이야. 이거 그냥 그 한마디인 거죠.
그럼 이제 좀 운동화를 아는 사람 축에 껴도?
운동화를 아는 사람들이 봐도 아, 뭐 저런 걸 신었네 이런 얘기는 절대 안 나오는 거죠. 어, 그냥 평범하게 잘 중타 잘 쳤다.
아. 아니, 저는 그냥 나이키면 다 비슷하겠거니라는 생각을 한 거지.
아, 그러니까 이게 조그만 디테일인데 운동화를 좋아하는 친구한테까지도 이게 올라가는 거죠.
이거 팔만 오천 원 반스 매장 가면 파나요?
아, 이거 제가 드릴게요.
에?
네 색깔을 받아가지고 잘 맞을 겁니다.
아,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되지? 제가 이 칠십, 칠십오인데 딱 맞네?
네. 그래서 요 끈이 올해, 끈이 올해 나오는 모델이거든요.
너무 예쁜데요? 제가 입고 있는 코스 바지거든요. 통바지.
어.
배정남 핏. 이런 데도 어울리네요.
찰떡이죠, 찰떡.
헉, 이쁘다 진짜.
네. 그리고 이런 거죠. 어? 반스 신으셨네요?
애너하임이야.
<laughs> 이거죠, 이거. 어?
해주세요.
반스 신으셨네요?
애너하임이야.
아, 그렇죠.
그냥 반스 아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육십육 년도에 캘리포니아에 처음 그 쉐입을 그대로 복원한, 모르니 애너하임?
그렇죠. 아, 그렇죠.
처럼 해줘야 되는군요.
아, 너무 잘 배우신다. 하나를 알려드리면.
어, 너무 좋네. 저 선물 주시는 거예요?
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사실 요즘에는 어, 이 박스를 혹시 보시면 뭔지 아시나요?
나이키 박스인데 까만색이네요.
그렇죠.
원래 빨간색인데.
까만색은 이거 조던 원이 팔십오 년도에 발매됐을 때도 까만색 요, 요 디자인이었어서 그걸 그대로 복각한 거고, 요즘은 조던 원의 시대입니다.
어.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모든 브랜드가 다 근본을 찾고 있어요.
아, originality를.
네, 그리고 조던 원 스모키 그레이라고 하는데 이게 원래 이제 요 위에 창도 갈색인 mid top이 있어요.
네.
그게 엄청 인기가 많아요.
음.
왜? 디올 맛 난다.
아. 향.
에어 디올 맛, 향, 향.
향.
<laughs> 디올 향이 살짝 나니까.
어.
그래서 요 컬러가 요새 좀 인기가 올라오고 있고.
어. 근데 저는 목 올라오는 신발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네. 아, 불편하죠.
사실 농구를 안 하면 그냥 반바지에 신어야 되나?
네. 아, 요거는 이제 우리들은, 우리들은 아까 말씀하신 좀 조거 팬츠, 그러니까 곱창 잡히는 조거 팬츠에 신어서 여기서 바지가 끝나야 돼요.
아, 뭔지 알겠다.
네, 그래야 이 신발이 다 보이거든요.
약간 진짜 그 힙합하는 친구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네요.
네. 아, 그럼요. 네, 조던 원이 지금은 가장 인기가 많은 시대고 가장 비싼 시대고.
어. 얼만가요?
요거는 발매가가 십육만 구천 원, 십구만 구천 원인가 그 정도 하는데 지금 resell가는 한 이십 대 후반.
네. 저는 사실 이십만 원대 후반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정말 신발 덕후들 사이에서도 인정받는 수 있다면 전 충분히 사고 싶어요.
음, 그렇죠. 네. 그럼요. 요거 같은 걸 신으면은 이제 아, 이민웅 님도 운동화를 좋아하시는구나까지 들을 수 있는 거죠.
좀 아는구나. 어, 이거는 진짜 좀 탐이 나네요.
네.
조거 팬츠 그레이 그 회추 딱에다가 그 또 발렌시아가 흰색 티셔츠 하나가 있어요.
아, 네.
큰 오버사이즈.
꼭 발렌이어야 되죠.
네. 근데 질문, 그러면 이걸 어, resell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사야 돼요?
아, 네네네. resell 사이트는 뭐 엑스엑스블루라든지 파는 사람이 글로 신발을 보내요.
어... 검수를 하는구나.
그러면 검수해요. 정품인가 아닌가.
아.
그리고 정품입니다 라고 하고 이 사람한테 보내주는 거죠.
저도 돈을 쥐고 있어도 그런 정보가 없으니까.
음. 왜냐면 진짜 실수 많이 하시는 게 네이버, 쿠팡 이런 데가 shop-in-shop이기 때문에 그 회사 브랜드가 정품임을 보장해주지 않아요.
그렇죠.
그 안에 가품이 얼마나 많은데 설마 뭐 네이버에서 산데 짭이겠어? 짭입니다.
너무 싸다, 싸다거나 이러면은.
예, 사람이 심리가 이상한 게 그런 가짜 사이트를 보고 나는 이 신발이 삼십만 원인 거 아는데 거기서 십삼만 원에 팔잖아요? 그러면 정말 조금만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되면 이게 짭인지 아는데 괜히 내가 이 사이트를 막 찾아낸 것 같은 그런 이 정품, 여기는 정품을 십삼에 파는 데를 내가 우연찮게 찾아냈어, 이런 생각을 스스로 해요.
어. 어. 어.
저한테 디엠이 엄청 많이 와요. 이거 사이트 정품인가요? 그럼 저는 바로 얘기해요. 가품입니다. 그러면은 나를 설득하는 거예요. <laughs>
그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우리 연애할 때도 연애 초기에 이상하면 백 퍼센트 이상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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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락 안 되고 잠수 타고 이런 애들.
그렇죠, 그렇죠. 어, 네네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얘기하면 친구, 야, 걔 아니야. 그럼 걔 설득하잖아.
어, 맞아요, 맞아요.
딱 그 느낌이지.
아, 신발 이야기로 돌아가면 요런 거지.
네네네.
콜한이라는 브랜드 아시죠?
어, 들어봤어요.
콜한이라는 브랜드인데 그냥 콜한을 또 사는 게 아닌 거죠. 얘가 있어요.
이건 뭐야? 천둥오리?
크리스와의 제프 스테이플스라고 뉴욕에 베이스한 스케이트보드 브랜드예요.
예. 음.
근데 뉴욕에 비둘기가 많으니까 이 로고가 비둘기입니다.
음. 어.
콜한은 옛날에 나이키랑 한 회사였기 때문에 요 루나솔이 있어요.
음.
솔이.
아.
그리고 요 색깔을 굉장히 강렬하게 제프 스테이플스가 넣었고, 여기 보시면은 비둘기가 쫙 음각으로 들어가 있죠.
비둘기. 어, 여기 있네요.
요런 게 포인트거든요. 그러면은 어 이거 민웅님 콜한 신었네요? 그러면은 제프 스테이플스야.
근데 그게 제프 스테이플스가 한, 한 달음에 나와야 되는데, 아, 스테이플스야.
아, 그러면 스테이플스라고 하시면 돼요. 네, 스테이플스. 소화 이건 이십오만 구천 원이고 이미 품절됐습니다.
얼마예요, 이거는? 어, 다른 색깔도 있나요?
굉장히 소량이 나왔고 없어요.
딱 이거 하나?
예. 그러니까 이 슈프림의 장점이 뭐냐면 다른 브랜드들을 핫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예, 예, 예.
콜한도 이 스테이플을 활용해서 조금 핫해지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예.
음.
콜라보의 의미는 약간 스트리트에서는 그런 로직으로 돌아가더라고요.
네네네.
나이키가 픽한 스트리트 브랜드들은 다 대박이 나는 거죠.
음.
씨피에프엠이다.
음.
뭐 이러면 얘는 그냥 빵 하면서 글로벌 브랜드가 돼버려요. 그런 식으로 나이키가 어떤 브랜드와 콜라보를 하는가를 계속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인데, 민웅님 정도 되면 슬리퍼를 신어도 이지 슬리퍼를 신어야 됩니다.
예. 네. 음. 이지 슬리퍼가 뭐야?
이거 한번 보시죠.
크록스 아닌가요?
이지를 아세요?
이지 그 아디다스.
아디다스 이지.
그, 그, 그래, 그래.
이지를 보여드리면 이게, 이게 이지 부스트예요.
네네네.
이지 부스트 삼오공.
음.
이건 굉장히 편합니다, 신발이.
어, 편해서 유명한 건 거죠?
네, 편하고 예쁘고 한정판이고. 카니예 웨스트가 원래 나이키랑 했어요.
네네네.
그러다가 이제 싸우고 아디다스로 가면서 아디다스의 주가총액을 일 점 오조 올려놨고 본인도 일조를 벌었어요.
아, 진짜. <gasps> 대단하다.
네, 그 이지가 만든 슬리퍼입니다. 이거 처음 나와서 사람들이 엄청 비웃었어요.
어, 비, 저, 저도 약간 화장실이나 아니면은 간병인 <laughs> 이모들.
화장실 슬리퍼 아니야?
우리 할머니 간병인 이모가.
그런데 이런 슬리퍼를 누가 신느냐?
예.
다 민웅님 같은 분들이 신는 거예요. 이 스트리트 씬과 스니커를 이해하는 trendsetter들이.
음.
그러면서 이게 힙해집니다.
갑자기?
<laughs> 그러니까 민웅님 정도 되면 슬리퍼를 신어도 요런 정도는 신어, 신어줘야 된다.
아, 어, 이거 어디서 팔아요?
예. <laughs> 다 사고 싶죠 갑자기.
어, 갑자기 사고 싶은데 어디서 팔아?
다 그런 데서 팔아요. 아까 말씀드린 그 엑스엑스 블루나 이거는 지금 모르겠는데 한 이십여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아, 얼마야 이거는 그러면은? 어, 근데 딱 되게 짝짝 붙어.
아니, 처음에 보고 비웃으시더니 갑자기 이거 힙하다고 하니까 왜 갑자기 짝짝 붙는데?
사람 마음이 그러네. 이게 이쁘다 그러니까. 아니 이게 딱딱 붙어요. 힙하다니까 괜히.
힙합니다.
사람 마음이.
그리고 이제 이거는 조금 의미가 있어서 갖고 왔는데, 신발은 다 나이키, 아디다스, 퓨마, 컨버스, 반스 이렇게 돼요.
예예. 맞아.
국내 브랜드가 없어요. 신발은.
음.
부산이 신발의 도시예요. 조던 원 오지 있잖아요. 팔십오 년에 만든. 거기에 밑창을 까면 한글로 최고의 품질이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미국 형들은 그 최고의 품질이란 글씨를 따와서 양말에다 새겨서 신고 막 팔고 이래요. 그런 것처럼 한국이 신발의 정말 신발 산업의 메카인데 지금 부산의 신발 박람회를 가, 가보잖아요.
아.
거기서 눈에 띄는 몇몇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음.
저는 정말 그런 브랜드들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브랜드는 심지어 멋있기까지 해요.
네네네. 마더그라운드?
퀄리티에서부터 디자인에서부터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어? 와, 예쁘다.
이거는 이제 중간에 몰드를 새로 짜야지만 하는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간 중소기업에서 할 수 없는 투자거든요. cupsole이라고 하는데 이 디자인을 이 바람에 흩날린 땅의 모양이다 해가지고 이분이 디자인을 하신 거예요. 브라운브레스라고 하는 한국의 스트릿패션 브랜드 디자이너 출신인 분이 나도 한국에서 신발이 잘 되도록 만들어 볼 거야 라고 하고 만드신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요거는 제주도를 또 형상화한 거라서 요거 보세요. 제주도 섬에 또 디테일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마더그라운드를 되게 즐겨 신고 민웅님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예, 예, 그래가지고 요것도 제가 선물로 드리려고.
어, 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얄쌍해가지고. 아, 왜 이렇게 자꾸 많이 주세요?
아니, 원래 더 많이 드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조금만 주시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이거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십삼만 구천 원인가?
어, 매장은 어디 있어요, 마더그라운드?
없어요. 온라인만 있어요. 네.
근데 여러분, 이런 브랜드는 진짜 흥해야겠다.
네, 진짜 흥해야 돼요.
너무 괜찮은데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소개할 때마다 구독자분들이 너무 좋아하셔. 아, 요건 진짜 박수 쳐줄만 하다 막 이러면서.
와. Made in Korea고.
그럼요, 부산에서 만든. 그리고, 그리고 거기 가면 단가를 홈페이지 다 공개해놨어요.
불산 아이가. 아, 원가를 우리 몇, 몇 배수, 어, 몇 배수 친다 이렇게.
예, 원가를. 어, 얼마 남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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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마더그라운드는 굉장히 응원하고 싶고 잘 깔맞춤하기 편한, 매칭해서 입기도 굉장히 편안하실 것 같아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좀 신어볼까? 네네. 아, 근데 진짜 편해요.
편하고 예쁘다니까요, 진짜.
가볍고.
예. 시국은 시국이지만 아식스가 사실 발은 제일 편합니다. 아식스도 이런 걸 사야 됩니다.
아이에이비 스튜디오.
아이앱 스튜디오라고 빈지노가 만든 국내에서 가장 핫한 스트리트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아, 빈지노 씨가 또.
네, 근데 여기서 콜라보를 한 거죠. 요것도 이제 뭐 발매가와는 다르게 resell가가 이제 뭐 이십 대 중후반까지 올라가요.
음, 아, 진짜.
근데 뭐 아이앱이라는 국내 브랜드와 글로벌 굉장히 유명한 아식스와의 콜라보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아식스는 항상 여기 젤 이렇게 써져 있잖아. 젤 쿠션. 공부를 했더니.
나이키 같은 것도 아식스 사다가 택갈이 하던 회사였어요.
아, 진짜요?
아식스 뜯고 나이키 붙여서 팔던 회사였어요.
음, 양아치인데 이렇게.
양아치죠. 예, 지금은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음, 요 정도.
그래서 요 정도로 한번 신발은 쫙 보여드린 것 같고, 아.
음. 그럼 제가 이거 골라볼까요 한번?
네, 한번 순위 한번 매겨보시죠. 내가 내 돈 주고 산다면 이거부터 사겠다.
난 이거 살 것 같아.
아, 네네,
이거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 회추에 요거를 딱 입은 나의 모습이 연상이 되기도 하고 헤리티지도 좀 있어 보이고 가격도 이십만 원대 후반이면 괜찮은 것 같고.
네네, 맞아요. 네, 네.
일단 요거 요거 일, 일 등. 이 등은 애너하임.
애너하임 Factory Pack Authentic입니다.
어, 애너하임.
네, 애너하임이죠.
애너하임이야. 어, 요거 괜찮았고, 그 다음에 자꾸만 이제 제가 좀 마음이 이상하다고 느낀 게 정이 요게 가버리네요.
네, 네. 음.
이지 슬리파.
집 앞에 갈 때 이제 누가 도착을 해도 이지 슬리퍼를 신고 있으면 이민웅 쓰리디 분리수거하러 갈 때 이지 슬리퍼 신는 역시.
어. 아, 그리고 잠깐 신었는데 편했어요.
아, 그럼요.
그 다음에 전 마더그라운드.
어.
굉장히 또 우리 그 자존심을 살려줄 수 있는 신발이고, 저는 만듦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 가죽도 좋고.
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라스트가 좀 뾰족한 게 좋습니다. 요게 그 운동화랑 다르게 굉장히 좀 슬림하게 나와서 좀 다리가 예뻐 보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얘인데, 얘는 컬러 코디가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다음에 요런 튀는 색깔은 뭔 단점이 있냐면 나는 두 번밖에 안 신었는데 열 번 신는 줄 알아요.
아. 아, 맞네.
뭔가 이게 너무 강렬하니까.
네네네네.
디자인성으로는 너무 훌륭하지만 색깔이 좀 튀어가지고 많이 신긴 좀 그렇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네네네네.
저는 이제 이런 신발을 보면은 제일 그렇게 입고 싶어요. 청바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생 청바지 있잖아요.
음. 음.
내가 잘, 잘 맞는.
저 없어요.
없으세요?
인생 청바지 없는데?
청바지 운동화가 제일 기본이잖아요.
음. 잘 안 입는 게 청바지를 신으면 여기 이염이 되게 다르네요. 다 옷 좋아하고 신발 좋아하는데 이렇게 다를 수가.
청... 그러니까
그 형광색 맥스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니 여러분, 이거 이게 근데 저는 이게 궁금한 게 디자인적으로 구린 건가요?
훌륭한, 훌륭한 신발입니다.
저는 이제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본 없는 컬러고요.
근본 없는 구칠 맥스.
아, 그 선도 굉장히 강렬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주제에.
아니 아니 그냥 궁금한 게 뭐, 아니 나이키 애들은 다 대학 나온 애들일 텐데 이런 거 왜 만들었어?
아, 왜냐면 이걸 사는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요. 그 여기에도 있고.
어.
<laughs> 근데
그러면은 그 앞으로 제가 이제 모르니까 운동화를
네, 뭐 살 거 있을 때 일단 저한테 전화하시고요.
엑스엑스 블루.
<laughs> 엑스엑스로 가시던지.
그러면은 앞으로 모르겠다, 아리까리하다 그러면 바로 제가 사진 찍어서 냉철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꺼져.
<laughs> 아니, 그냥 답을 안 할게요.
저리.
보내줬을 때 답을 안 하면은 그냥 사지 마시고.
아, 일십하면?
긴급 진단.
네.
오늘 이민웅이 신고 온 운동화를 진단하라.
어, 뭐예요? 아. 이게 와이쓰리가 한때 인기가 많았죠.
네. 세일한 이유가 있었나요?
아.
여러분 이게 나 되게 편하던데, 가볍고?
네. 편하기라도 해야죠.
아니 이거 와디의 신발장 우리 구독자님들께 평가받고 싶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병신 이걸 왜 샀냐 막 이런, 병신 막 이런 이런 얘기 나오나?
아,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이쓰리 훌륭한 디자인이에요.
아 이거 싸지도 않았어요.
그렇죠, 와이쓰리.
한 이십 했을 거예요. 뼈다귀.
어, 이거랑 어센틱 있으면 전 어센틱 신죠. 아니면은 같이 그 파주 한번 가셔가지고.
그럴까요?
저도 정장을 하나 사야 되는데 어떻게 사야 될지 진짜 감이 안 잡히는 거야.
아! 그거는 진짜 정장은 입어봐야 돼.
기성은 안 입으세요, 그러면? 다 맞춤만.
거의 맞춤이고.
어디로 가요? 소공동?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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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춤은 되게 많고 그냥 핏이에요.
아, 네.
정장은 정말 딱 입어봤을 때 그 핏이거든요.
살 빼라는 얘기를 또 하시고.
어. 아 그러니까 살이 쪄도 맞는 핏이 있잖아.
그래요?
음.
가격대는 어느 정도 써야 정장 좀 입었다 하나요?
그래도 오십 이상은.
오십 이상은 줘야 돼요?
그럼요. 위아래로 우아래로 하는데 이거 하나에 이십칠만 원인데 뭐.
이건 운동화잖아요.
<laughs> 그 양장이잖아.
아, 그러면 셔츠도 뭐 이거 다 맞춤 해주죠.
아, 다 이제 해주죠. 어. 근데 이게 뭐 새겨도 되고 그건 뭐 커프스.
이름, 이름 새기고 이거 촌스러운 거예요? 이것도 뭐라 그러지? Cuffs?
근데 그러, 그것까지는 필요 없고 다시 결혼하실 거 아니면 그런 게까지는 필요 없고.
Cuffs. Too much요. 아, 네네네.
예.
아, 근데 정장은 저는 일 년에 한 번 입어서 이번에도, 그러니까 결혼식에도 정장 안 입고 가요.
예, 예, 예.
근데 사회를 보라고.
아, 정장이 필요하긴 하겠네. 근데 옛날 거 좀 작죠?
그쵸. 이제는 민웅님이 <laughs> 저를 평가하는 이런 거를 이렇게 입고 가요.
아, 유니클로네요.
아, 유니클로.
이게 저지 소재라서 굉장히 편한데 고급스럽진 않죠.
어, 제가 맥스 봤을 때 그 표정이네요. 아, 이거는 턱시도구나.
음.
결혼할 때 입었던 거.
네, 이거는 사회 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안 돼요?
왜냐면 신랑으로 그, 그 결혼할 때 하려고 사, 그리고 여러, 이거 좀 빨리 드라이를 하세요.
내가 주인, 이거 근데 왜 샀지? 아, 왜요?
노래 한 번 입고 그냥 걸어놓나 보다.
네.
벗자마자 드라이를 맡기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계속 이제 노래에 있으면 안 지워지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입을 일이 없어서.
그래도 한번 싹 드라이 해가지고 비닐 위에 씌워 놓으셔야지.
알겠습니다. 해밀턴 테일러 맞춤
아, 이거 맞춤. 근데 광택이 너무, 어, 약간 너무 광택이 심해요.
은갈치. 아, 버려요?
그리고 이제 좀 두꺼워요. 어...
<laughs> 바지도 이런 광택이 있어요.
하, 버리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너무
아, 아, 제가 아까 운동화 너무 폄하해서 죄송해요. <laughs> 아, 아, 아까 그런 마음이었구나.
뭔지 아시죠? 그다음에 요거는 음,
이거는
아.
아, 여기 탄식이 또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것도 약간 오래전에 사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왜냐면 여기 이 모양이 옛날 디자인이에요. 이 카라랑 라펠이 요즘은 조금 더 높고 이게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이번에 만약에 결혼식 사회를 보시면 옷을 정장을 한번 맞추시는 게 클래식하게.
아, 한 육 년, 오 년 된 것 같은데. 네. 아, 근데 칠월 십육일인데 기성복은 뭐 사야 돼요?
그러면은 기성복 가야죠. 그래서
제냐?
아, 그런 건 너무 비싸요. 막 백오십, 이백씩 하니까 굳이 그렇게 필요 없고, 아울렛 가지 말고 백화점 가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울렛 가야 돼요? 백화점?
대전 받고 지크나 이런 우리나라 캐릭터 브랜드라고 그러거든요.
네.
젊은 층이 입는 그런 데 가가지고 옷 다 입어보고 점원들이 다 수선까지 다 해줘요.
음.
그렇게 사시면 좋고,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아주 얇은 여름용 수트 하나, 봄, 가을 수트 하나 딱 두 개만 있으시면 되고, 색깔은 무조건 네이비, 짙은 네이비, 광택 없는 거.
음. 네. 네, 네. 어, 네이비. 광택 없는 걸로. 셔츠는 그냥 흰색.
예, 흰색.
타이는요?
타이가 밝은 블루, 블루. 그게 그냥 제일 클래식하고.
어. 막 넥타이 이렇게 막 무늬 있는 막 페라가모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올드?
아,
제가 넥타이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이런 맛이 있네.
어, 뭐 보타이도 있어요? 폴로 랄프로렌. 귀엽다.
보타이는 오바죠.
네.
버려요? <laughs>
아니, 가지고 있으세요. <laughs> 이거 에르메스예요?
어.
아, 에밀리오 푸치. 오, 선물 받으셨어요?
와이프가 사줬어요.
아, 근데 이거 하기가 되게 어려운 컬러인데.
아, 그렇죠.
아, 이게 오렌지이기도 하고 멋쟁이 할아버지 컬러.
네.
좀 가지고 있다가 좀 더 나이 들면은
아, 멋. 이십 년 후에. 이거 브랜드는 좋은 데잖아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이태리 브랜드 에밀리오 푸치라고.
어.
이런 패턴의 원피스가 되게 유명한 브랜드예요. 여자, 여자분들.
아, 이건 애초부터 과했어요?
네, 와이프가 사, 사주신 거라 그래서 제가 뭐라고 못해요.
아. <laughs> 저는 지금까지 다 이런 거였어요. 와이프가 다 사줘가지고.
뭐 근데 이런 것도 예쁘게 하면 또 예뻐요. 근데 일단 지금 급하시니까 백화점을 가셔서 광교, 광교 갤러리아 남성층 보면은 이게 나이대가 나눠져 있어요.
네. <laughs> 네.
마에스트로나 빨질레리나 갤럭시 이런 데는 조금 올드해요. 사십, 오십 대 육십 대인 거고, 뭐 지크나 티아이 포맨이나 이런 조금 젊은 쪽이 있고, 아니면 수입으로 가려면 디케이엔와이나 띠어리 가시면 되는데 너무 비싸.
어, 네네, 네네. 네. 음. 음, 네네네. 아, 그래요?
백만 원이 넘어버려요.
오, 그래요?
타임 솔리드 옴므도. 그건 좀 그러니까 티아이 포맨이나 지오지아나 지크나 요 정도만 가도 되거든요.
오, 예. 와, 어떻게 말씀하시는 브랜드 하나도 모르겠네.
그러니까 내가 같이 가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아니 모르.
구두는 있어요, 좋은 거. 발리.
이거 혹시 빨간 띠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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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올검.
에, 에, 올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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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검.
올검. 어, 그러면 됐어요. 괜찮아, 괜찮아. 나 여기 이렇게 옛날에 정형돈 씨가 신은 건 줄 알아요.
Anti-Social Social Club 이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뭐야?
아, 우리들이 좋아하는 거는
음.
그러니까 뭐,
<laughs> 아니 자꾸 어디서 뭐가 이렇게 나와요?
어, 이 재질이 왜 이래? 아, 잘못 샀네 이거.
어머.
이거 Anti-Social 이런 거 못 보셨어요?
어, 이게 스트리트에서 지금 이런 거 입고 나오는 순간 딱 파부르냐 <laughs> 이런 핀잔 바로 듣죠.
엘에이 넘버 투. 네. 아, 아, 그래요?
아, 곤충 채집 왔느냐.
어, 그러면은 약간 이런 과한 거는 안 좋아하시고 이런 로고 플레이 이런 거 좋아하시는.
그거를 이제 견딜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쵸.
제가 하나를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어때요?
슈프림, 아 이건 이쁘지. 근데 이게 너무 가짜가 많던데.
그렇죠.
슈프림의 가격 존이 어떻게 돼요? 난 잘 몰라서.
이거예요. 반팔티 삼십구 불 정도, 긴팔티 뭐 백이십 불, 백삼십 불 막 이런 거.
어. 근데 우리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가면서 좀 성장해 가봐요.
아, 네.
아무튼 오늘 감사드리고, 예예, 우리를 할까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빰빰스 여러분들, 민웅님 너무 재밌으시니까 <laughs> 계속 많은, 근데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좀 입소문을 좀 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들이 입소문도 잘 안 내는 것 같아요.
어.
자기만 알라고.
나만 알고 싶은 채널이란 거는 어떤 유튜버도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되게 소중하다는 뜻인데 유튜버는 소문이 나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민웅님도 소고기 사드셔야 되고 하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고 또 재밌는 거 기획 한번 해보시죠.
네, 빰빰스 하고 끝나, 끝낼까요?
네. 아까 그거요?
어, 하나, 둘, 셋, 빰빰스.
알겠습니다. 빰빰.